안녕.
안녕.
여러분, 저희가 곧 이사를 갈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사 가기 전에 짐을 싸고 정리를 할 겁니다.
맞아요. 저희가 지금 있는 집보다 작은 집으로 가가지고 되게 버려야 할 게 많아요. 책상도 버려야 하고 아마 의자도 버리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많이 버리는 날입니다.
네. 로제야, 자지마. 일어나.
책상 정리한 다음에 왜 또 다 디비 누워있냐고.
내 머릿속부터 정리를 하기 위해서.
맞아.
하, 미쳐버리겠다.
사실 마음 다짐.
저희가 오늘 늦게 일어나서 다섯 시가 넘었는데요.
사실대로 말해 두 시에 일어났다고.
늦게 일어났다고 했잖아.
진짜 미친 것 같아. 어떻게 두 시에 일어나는지.
엄마도 두 시에 일어났잖아.
내가 다 깨워준 거잖아.
여기서.
그럴 수 있었는데.
그러게.
빨리빨리 움직여봅시다. 무브 무브.
쓰레기통.
어, 쓰레기 봉투 하나 가져올까?
그래.
네가.
엄마가?
네가.
나를 언니도 해야지.
가위바위보. 아, 자, 빨리.
왜 언니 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갔다 오렴. 로제야, 엄마 이겼다. 귀여워. Good job.
아우. 자, 해.
아, 나 로제가 너무 귀엽냐 오늘. 로제야, 이거 봐라. 로제 왜 이렇게 예뻐요 오늘? 로제 왜 이렇게 귀여워요? 일단 쓰레기 같은 거 싹 치우고, 그 다음에 안 쓸 거 같은 거는 싹 다 버리고, 지난 문제집도 다 버리고.
오케이. 오케이.
난 다 쓸 것 같은데.
언니.
야, 네 책상 제일 버릴 거 많어. 왜 이렇게 뭐 먹고 안 버리는지 쓰레기 한가득이야. 일단 그 저거 저 봉투도 하나 해서 분리수거 할 거는 저기다 담고 그렇게 하면 돼요.
오케이.
할 수 있죠?
No.
빨리빨리 해. 엄마도 정리할 거 한가득이야.
근데 의자도 버릴 거야?
의자는 가져가야지. 너 은근슬쩍 버리면 안 되는 문제집까지 다 버리지 마라.
아, 응, 당연하지.
버리면 안 된다고 그거는.
어? 뭐?
양아칠세.
뭐래?
버리면 안 되는 건 버리면 안 돼.
엄마, 나 일 학년, 나, 나 일 학년 거.
뭔 말이야. <laughs> 너도 가서 이제 슬슬 정리. 내가 보기에 위에 박스랑 이런 거부터 쓰레기랑 이제 쓰레기 분리수거 이거 봉지 두 개 펼쳐놓고 거기다 싹싹싹싹 담으면서 쓰레기부터 싹 치워넣어.
뭔 이야기인지 모르겠어.
니 맞으면 생각나지, 맞으면 생각나지. <laughs> 빨리 박스.
아, 난 책부터 할래.
아니야.
책부터 할래.
<laughs> 말 좀 들어라.
아, 이게 씨씨티비의 시점인가? 음.
다 쓰레기지?
음. 이거 버리고 내 투바투 걸 넣어야겠다.
어?
왜? 불만 있어?
아휴,
어, 브이알이다.
그런 거 다 버려. 로제 보여? 또 다른 세계 보여? 어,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하면은 언제 치우냐고.
어떻게 쓰는 거였더라? 아, 맞아. 이거 해 이렇게 보는 거였는데.
아이고.
다 버려.
저 놀라운 인체의 원리 육만 원짜리 책인데. 다 읽지도 않았지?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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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었어.
아휴, 내가 보기에 의사는 안 될 듯. 그리고 음이는 지금 가장 시급한 거. 음이, 저 위에 있는 것들도 다 해결해야 돼. 전부 다 해결하삼. 우리 책장 이거 하나만 가져갈 거거든? 여기에 꽂을 수 없는 모든 것들은 버려야 돼. 용선생이랑 이런 거는 다 당근해야겠다.
아니, 이사를 저희가 화요일에 가거든요. 그래서 이사 갈 때 제가 없어요, 집에.
맞아, 너 없어.
혹시나 그 이사 해주시는 분들이 내 소중한 토마토 굿즈를 던질까봐 차에 대피시켜 놓을 거예요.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그리고 유은이 책상에 붙어있는 종이도 다 떼.
이거?
음. 아니, 나는 저 하얀 거 말한 건데. 가차 없이 다 버려줍니다.
이제 먹는데 저거?
<laughs> 이제 먹지 말고 뜯기만 해. 알았지? 먹으면 안 돼, 이거 종이. 아휴, 애썼네, 애썼네, 애쓰셨네. <laughs>
아니, 이만큼.
종이는 종이대로 담아.
그런 거.
추억 회상하지 말고 <laughs> 빨리빨리 정리해.
아, 이럴 때가 있었지. 앨범.
그런 거는 이제 다 언니 그 책장 밑에다 꽂아둘 거야. 아, 유치원 시절 그인가 보다. 아, 입술 도장 찍기 완전 졸기. 아, 애기 때는, 윤희는 애기 때 꼭 이렇게 웃었어요.
지금은
이렇게 코 찡긋.
어, 그래서 지금 코 주름이 생긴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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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위에도 찡긋. 어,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웃잖아. 옛날엔 똑같이 생겼어, 근데 나.
똑같이 그럼. 이거 음이다, 그지? 어린이집 운동회 할 때.
응. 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괜찮은데 지금 어째서.
이때는 또 유은이.
애기다.
그다음 아빠가 할 때.
탈모다. 응. 나도 이럴 때가 있었는데.
돌아가라, 뿅!
어, 언니 거다. 맞네?
그건 언니 돌사진.
와우.
아, 베베. 음이는, 음이의 리즈 시절은 이때야, 이때. 베베, 완전 베베 시절. <gasps> 좋니, 좋니.
언니 와봐!
너무 예쁘다잉. 지금 언니 어쩌다 저렇게 됐을까?
모르겠어. 세월에 그걸 너무 정통으로 이렇게 맞았나 봐.
흔적이야? 아, 세월을 정통으로 맞았어?
불쌍해, 진짜. 이런 건 안 버릴 거지.
어, 당연하지. <laughs> 앨범은 안 버리지.
일로 와. 지금 이 레고들을 당근을 올렸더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사가고 있습니다.
레고 이거 음이 윤이가 잘 가지고 놀았던 것들인데 이제 안 가지고 놀아가지고 당근하려고 하는데 엄청 저렴하게 올렸더니 연락 진짜 많이 오고 있어요.
아, 이렇게 인싸가 되는 건가?
<laughs> 그러게. 다른 것도 뭐 당근할까? 지금 당근.
언니? 하나도 아직 정리가 안 돼 있죠?
뭔 소리야, 저기. 내가 다 버려놓고.
제 여태까지 썼던 플래너입니다. 정말 많죠? 이거 다 버리고 가야 돼요. 일 학년 때 교과서도 다 버려줍니다. 은근히 버릴 게 진짜 많아요. 제 초등학교 여덟 살 때부터 거의 열네 살까지의 모든 교과서가 다 여기 있거든요. 근데 이걸 다 버리고 가야 한다니까 좀 슬픕니다. 일 학년 때 그림 호랑이 그리. 아, 잘 그렸죠?
바쁘다 바빠 현대 사회. 와우! 타이거! 타이거! 과거의 미련을 버려. 아! <laughs> 아이고. 예뻐 우리 로제. 예뻐요. 예뻐.
교과서 이만큼 되는데? 야!
뭐, 뭐 좀 꺼내주래.
야! 로제 나가.
로제 뒤로 와.
비켜. 로제 비켜.
로제 위험해, 뒤로 나와요.
비켜.
언니가 걸어 그랬죠. 나쁜 놈의 새끼, 그지?
정리해야 할 게 많다. 그림 일기. 강륜 챙긴다.
저기 창문 좀 열어보래, 계속.
아, 아 울지 마. 진짜 추워.
언니 추워서 안 된대. 로제 거실 열어놨잖아요.
거실 가, 거실.
까까를 받았습니다.
정리하랬더니 또 놀고 있네.
빰빰
놀아주는 거잖아.
빰빰빠라밤 빰빰빠라밤 빠바.
로제 까까 어딨어?
기다려봐.
빨리 하래.
자, 빰빰빠라밤 어디?
까까 어딨어? 골라봐. 와, 맞았다.
자, 빰빰빠라밤 어디 있을까요? 이거? 없잖아. 뭐야? 그럼 어디 있어? 그럼 어디 있어, 로제?
까까 어딨어, 로제? 거기 있어.
밥.
아니, 지금 방이 이 모양 이 꼴인데 저기서 놀고 있다니 실화야? 내가 정리하랬지. 정말 딴짓을 끝없이 하는구만.
어. 여기 버릴 거.
아, 나 잘 모르겠어. 정리를 하면 할수록 더 더러워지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일까?
아니야, 아니야. 내 인스랑 떡메 나 이제 안 쓰니까 좋은 거 가져간대, 비싼 거.
어.
아, 지금 떡매 나눔 하는 거야?
응.
뭐라고요?
일어나. 책상 정리해야지. 음이야, 일어나.
응?
저 이사 가려고 이제 여기 있는 책장도 다 당근에서 드림으로 줘, 드렸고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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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거실도 지금 난장판입니다.
소파가 없어요.
맞아요. 소파도 당근에서 다 드렸고 책장도 드리고.
아니, 당근 알람이 계속 계속 와.
아, 엄마 지금 주말 내내 당근에 너무 시달려가지고 힘들어.
끝.
유니 끝이야?
응.
Oh my god. 이사 갈 때 저거 다 어디 놔둘라고.
음.
잘했다. 고생했다 주말 동안. 버릴 거 싹싹싹싹. 그래.
전 이렇게 책상 정리가 끝났습니다.
이게 끝이라니 충격이다. 아니 책상 어떻게 그 짐을 다 거기다 올려놓을지 걱정이긴 한데
유니 책을 줄여. 아 근데 뭐, 내, 내게 더 많은 게 정상 아니야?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그지? 이사 어떻게든 갈 수 있겠지.
여러분, 그럼 저희 이사 잘 하고 올게요. 다음 영상은 새 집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